저희 집 근처에는 각종 다양한 동물들이 많이 나타나서 동물들과 친구가 될 수 있는데요. 그 중에 요즘 친해진 고양이들이 많아서 놀아주다 보니 거의 얘들이 눌러 앉았거든요. 언제 떠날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있는 동안은 밥도 주고 만져주고 놀아주는데 다이소에서 산 천원짜리 고양이 낚싯대로 열심히 놀아주고 놀아주고 놀아줘 봤는데 이거 고양이 잼민이들 끝도 없이 놀아줘도 체력이 장난이 아니라 손목 연골 유통기한이 만료가 될 것 같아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고양이 낚싯대를 자동 사냥할 수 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는 센서 등에도 들어있는 Passive Infrared Sensor를 준비해 코드를 작성하고 움직임이 감지되면 모터를 움직이게 하고 가변 저항을 통해 속도를 제어할 수 있게 구성하여 이것을 고양이들이 눌러앉은 창고에 설치하고 고양이 낚싯대를 부착하면 무언가 움직임이 감지될 때마다 모터가 낚싯대를 흔들어서 손으로 흔들어주지 않아도 고양이가 움직이면 낚싯대가 흔들리고 낚싯대가 흔들리면 눈깔이 돌아 다시 고양이가 움직여서 또 낚싯대를 흔들리게 만들어 고양이 자동사냥 무한동력으로 계속 알아서 움직이게 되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보세요.